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카카오게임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이제 그 게임 플랫폼 회사고요. 우리가 카카오톡 쓰다 보면 카카오 그 게임하기 들어가면은 여러 이제 게임 회사들의 게임이 나오죠. 그 게임들한테 카카오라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거기서 이제 수수료를 발생시켜서 그 수익을 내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엔씨소프트처럼 게임을 직접 개발해서 게임으로 수익 내는 회사는 아니고요. 카카오라는 플랫폼 안에서 어, 게임들을 제공하고 이제 거기서 수수료를 챙겨서 수익을 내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고요. 어, 카카오게임즈는 지금 상장하자마자 이제 상한가를 가서 이틀 연속 상한가가 나왔고요. 상한가가, 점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어, 상해 매수를 거셨어도 아마 매수가 안 되셨을 겁니다. 이틀째 되는 어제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좀 터져서 매수가 소량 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뭐 전부 다 매수는 안 됐을 거고요. 어, 상한가 잔량이 칠백육십만 주나 쌓여 있었기 때문에, 상한가가 안 풀렸었기 때문에 매수가 안 되신 분들이 훨씬 많을 겁니다. 어, 기관들은 지금 이틀 동안 대량 차익 실현을 했고요. 공모가 대비 이미 세 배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도 차익 실현을 했죠. 어, 외국인들도 대량으로 차익 실현을 했고, 어, 월요일 날은 제가 볼 때 이제 상한가가 풀릴 것 같은데요. 어, 대량 거래가 터질 것 같습니다. 월요일 날은. 물론 시가는, 시초가는 상한가로 시작할 가능성도 있지만, 시초가가 상한가로 시작한다고 하면은, 어, 지금 가격이 시초가 상한가 가격이 십만 오천사백 원인데요. 만약에 월요일날 십만 오천사백 원 상한가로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기관하고 외국인 그 차익 실현 매물이 분명히 대량으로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상한가가 풀릴 걸로 보고 있고요. 만약에 상한가로 또 오늘 그 금요일처럼 매수 주문을 해 놓으신 분들은 분명히 월요일날은 상한가에 체결이 되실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과연 월요일날 상한가 매수 주문을 해서 상한가에 매수 체결이 됐을 때, 어, 상이 풀리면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삼 일째 되는 날 그랬었는데요. 하방 브이아이까지 바로 급락을 쏘죠. 그리고 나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상한가를 다시 갔지만 카카오게임즈는 제가 볼 때 다시 상한가를 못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상이 풀리는과 동시에 대량 매물이 쏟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저는 valuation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액면가 백 원짜리인데 자본금 칠십삼억 원에 액면가 백 원짜리고요. 어, 시가총액이 육조 원 정도 되는데 월요일날 상한가를 가면 시가총액이 칠조 칠천억 원이 넘어가는데 과연 이게 맞는 시가총액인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날 상한가 매수 거는 거는 상당히 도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월요일날은 매수하면 안 된다고 보고 있고요. 어, 추후에도 어, 한 달은 지켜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종목은 이미 점상한가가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월요일날도 상한가 출발하면 상한가에 매수 혹시나 거신 분들은 체결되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락할, 하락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실 겁니까? 다시 상한가 매수, 그, 싸우면 파실 건가요? 그러니까 상한가 매수는 도박이라고 봅니다. 뭐 혹시나 대량 거래가 터져서 중간에 단타로 급락이 나올 때 매수했다가 다시 반등 나올 때 매도하고 뭐 이런 거는 그 선수들 스캘, 스캘퍼들의 영역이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카카오게임즈는 그냥 관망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태까지 신규 상장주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거의 틀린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은 외국인과 기관이 대량 차익 실현을 할 것이다. 그리고 상한가가 풀리면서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 반드시 명심하시고 조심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좋은 결과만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후원 계좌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저한테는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